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낙입니다. 12월 18일에 진행되는 스팀펑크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파노리키 픽업이 끝나고 1.5주년 픽업이랑 겹쳐서 배너가 진행되는 그런 픽업인데 스토리 이벤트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나리타 타이신 그리고 삼성 위닝 티켓, 삼성 위닝 티켓 의상들이 공개가 됩니다. 여기에다가 비와 하야히데 어딨어? 서포트 카드, 배포 서포트 카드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챠 중에서는 지능 토카이테이오 그리고 근성 트윈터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먼저 일단 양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픽업 영상부터는요, 원본마 이야기를 좀 대폭 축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제가 전문적인 지식이 부재한 상태에서 이 PPT 픽업을 하나 만드는데 2시간이 걸린다는 가정하에 자료를 찾는 것만 1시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더 픽업 설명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자 원본마 설명을 조금, 제가 원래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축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마찬가지로 바로 12월 18일 12시가 지나가면은 이제 근성 터보와 지능테이오 쪽의 픽업이 진행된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때 마찬가지로 스키온에다가 쓰고 싶으면 12시 전에, 능이용에다 쓰고 싶으면은 12시 이후에, 아니면은 내가 13, 14, 15 이렇게 뚜루룩 해가지고 21일까지 게임을 접속을 안 한 다음에 22일에 접속을 하면은 무료 100연차가 가능하다는 거, 테이오에다가 이러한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성마 가챠 픽업입니다. 삼성 위닝 티켓 의상 버전과 삼성 나리타 타이신 의상 버전입니다. 자, 먼저 위닝 티켓부터 보면은 잔디 A, 중거리 A, 선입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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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이러면은 굉장히 좋은 게 있어요. 인자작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A가 이제 좀 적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스피드 8, 파워 14, 근성 8에 뭐 나름 괜찮은 그러한 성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원본마 설명 보면은 주요 전적 일본 더비, 야요이, 교토 신문배. 여기 좀 오타가 나 있는데 신문배입니다. 신문배가 아니라. 아빠가 누구냐면 토니빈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모부가 그리고 이제 마루젠스키로 목의 혈통은 로치라서 또 좋은 혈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위닝 티켓은 데뷔 전부터 굉장히 더비를 의식하면서 조교를 했어요. 그래서 그 안장을 타고 있던 시바타 기수라고 하는 기수분이 계시는데 이분도 데뷔를 좀 오래전부터 했는데 더비와 연이 없던 그런 기수분이었어. 그래서 그 위닝 티켓은 BNW라는 3강구도에 당당하게 들었고 나리타 타이신 비와 하야히데 함께 클래식 전선을 뛰었죠. 그러한 위닝 티켓은 염원하던 더비를 우승하면서 기수 역시 성부를 할 수 있었는데 문제는 이 위닝 티켓이 그 뒤로 1착을 따지 못하고 좀 은퇴해서 뭐 올해까지 좀 정정하게 살았죠. 그러다가 좀 올해 이제 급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서 당근별로 떠난 그런 위닝 티켓입니다. 자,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유기 라스트 스퍼트 최종 직선에서 챔미 기준 4등에서 9등일 때 속도를 조금 올립니다. 2500 속도기. 그러나 고유 지속시간 중에 스킬을 발동하게 될 경우에 1회당 속도를 500씩 올립니다. 최대 3회고요. 지속시간 6초입니다. 각성 레벨 3레벨에 100만 마력 선입 스킬이죠. 오르막일 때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이고요.
각성 레벨 5레벨의 결사의 각오, 중거리 스킬이고 종반 최종 직선에서 2위에서 5위일 경우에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고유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난한 최종 직선용 속도 스킬이에요. 게다가 이제 본인의 각성 스킬, 결사의 각오라던가 아니면은 백만 마력처럼 도쿄 경기장에서 이제 오르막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조금 상성이 좋은 그런 스킬들이에요. 그래서 최종 직선의 긴 코스에 조금 적합해 있는 고유기다. 쉽게 말하면 어디냐? 더비 2400m 같은 그런 곳에서 굉장히 유효한 고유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각성 레벨 3레벨의 100만 마력, 선입에게는 빼놓을 수 없는 무난한 속도기예요. 지속 2.4초로 괜찮기는 한데 상위 스킬을 좀 받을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없기 때문에 보통 하위로 만족하는데 자체적으로 내장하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각성 레벨 5레벨. 자, 중거리 챔미에서 1위가 두려운 이유입니다. 아, 내가 1위인데 바로 뒤에 애가 있어. 근데 최종 직선에 들어왔어. 결사에 가고 터트리네? 종반 근성 경쟁 켜지네? 따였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될 수 있는 그러한 스킬 중에 하나인데, 뒷심에 뒷심을 보여주는 스킬이기는 하다만 그랜드 라이브에서는 타키온의 시나리오 링크를 통해서 공짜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닥 메리트가 되지는 않는 그런 스킬이에요. 물론 다른 시나리오 가게 되면 좋지만. 자, 그래가지고 좀 평가를 하자면은 잔디 중거리 선입에 특화되어 있는 육성마고요. 원본 위닝 티켓 성능이 워낙 애매한 탓에 이번 의상이 오히려 되게 좀 좋아요. 원본이 구려서 이게 개조된 게 좋다 오히려. 다만 문제가 뭐냐, 얘가 중거리 선입인데 지금이든 간에 아니면은 나중에든 간에 거기서 등장하는 중거리 쪽에 있는 라인업들이 꽤나 빡센 상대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현재로서는 클구리, 조금만 더 지나면은 키타산 블랙의 의상 버전, 조금만 더 지나면은 네오 유니버스. 그래서 메인으로 들어가기가 좀 빡세요. 그래서 틈새 시장을 노리는 인자작으로는 그래도 괜찮은 아이이긴 합니다. 게다가 위닝 티켓 의상 버전 같은 경우에는 내리막 달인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자작에 있어서 조금 고생을 덜어주고요. 그리고 유니크한 스킬인 풀스로틀이라고 하는 스킬이 있어요. 지구력을 떨구고 속도를 올리는 그런 스킬인데 이것도 추후에 인자작 할 때 쓸만합니다. 당장은 쓰기는 힘드나 이제 나중에 스태미너 여유분이 생기는 그런 시나리오가 생기면은 나름 괜찮은 그런 스킬이라고 볼 수 있고요. 상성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상성이 나쁘진 않아서 인자작을 해도 되는데 문제는 얘로 인자작을 안 할 거면 안 뽑아도 돼. 메인으로 내보내도 괜찮겠지만은 굳이 뭐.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으로 삼성 나리타 타이신 의상 버전입니다. 잔디 A, 중장거리 A, 추입 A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성장치는 스태미너 8, 근성 8, 지능 14로 살짝 애매한, 앞선 위닝 티켓보다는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원본만 보도록 하죠. 주요 전적 사츠키 라디오 단파 3세 스테이크스, 3살 스테이크스, 메구로 기념 이렇게 진행이 되고, 라디오 단파 3살 스테이크스가 이제 그 호프풀 스테이크스의 전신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보통 이제 경주마들은 일찍 태어나는 당세마들이 1월생, 2월생들도 있어요. 근데 나리타 타이신은 여름이 시작되려고 하는 그런 6월에 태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인터넷 보면 되게 유명한 만화가 있죠. 목장 사람들도 모르는 사이에 태어나가지고 거기에서 마체가 작은 상태로 태어나서 얘가 태어난지도 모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경주마의 소질이 조금 애매해 보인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게다가 또 기성은 또 난리야. 조교 중에 사람을 떨어뜨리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좀 그냥 멋대로 갑자기 마방에 돌아가려고 하는 등 뭐 여러 가지 좀 성격적인 면에서 조금 그런 게 있었어. 근데 그러한 나리타 타이신은 사츠키에서 3번 인기로 BNW라는 그런 3강 구도를 추입으로 만들어냈어요. 뒤에서 미친 듯이 쫓아와서. 그때 1번 인기가 위닝 티켓, 2번 인기가 비와 하야히데, 3번 인기가 나리타 타이신이었습니다. 그렇게 커리어를 완료하고 은퇴 후에 2020년 3년 전에 30살의 나이로 단금별로 떠났습니다. 자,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유기, 종반 최종 코너 후반에 챔미 기준 4등에서 7위일 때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이고요. 각성 레벨 3레벨의 신규 스킬 Breakthrough 추입 스킬이고, 레이스 중반에 챔미 기준 7등에서 9등일 때 속도 증가 플러스 횡이동 가속이 증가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각성 레벨 5레벨의 기사회생 중거리 스킬이고, 레이스 종반의 랜덤으로 5등에서 9등일 때 가속을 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자, 고유기는 사실 성능이 엄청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그런 고유기예요. 중거리에서 쓰자니 가속 구간이 살짝 겹치고, 장거리에서 쓰자니 또 순위 조건도 애매해지는 그러한 고유기라 그냥 저냥 그냥 본인이 있으니까 쓴다 그런 느낌인 겁니다. 각성 레벨 3레벨, 자, Breakthrough. 얘도 솔직히 조금 중반용 최후방 속도기로는 애매해요. 금딱 스킬이 지속시간이 2.4초라서 무난한데 각질 편성에 따라서 발동하기 힘들 수 있는 게 이제 좀 문제죠. 순위 조건이 문제예요. 각성 레벨 5레벨 기사회생 중거리용 환승 정면 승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쓸만해지는 그런 스킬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은 나리타 타이신의 차밍 포인트가 없어. 뭐가 없죠? 그림자가 없죠. 의상인데 그림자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그림자 같은 게 통하는 게 마일, 장거리 뭐 이쪽인데, 얘는 좀 중거리 쪽으로 이제 본인이 이겼던 사츠키에 조금 편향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잔디 중장거리 추입에 특화되어 있는 육성마입니다. 원본 타이신의 그림자가 빠진 대신에 속도기랑 그리고 중거리용 랜덤 가속이 추가되는데, 거기에 추가된 스킬이 있죠. Breakthrough라고 하는 게 있는데 하위 스킬은 타개책이라고 하는 이제 이름으로 붙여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금딱까지는 애매해. 근데 나리타 타이신은 어차피 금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배우는 거고. 근데 이 타개책이라는 게 의외로 추입 스킬을 이제 좀 배울 때, 추가적으로 배울 때 괜찮아요. 그래서 추입을 앞으로 인자작 할 때 뭐 이제 이른 작전이라던가 타개책 이런 것들을 추입에다가 좀 넣어 놓으면은 인자에다가 넣어 놓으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의상은 티켓과는 반대로 원본이 좀 괜찮은 성능인데 의상은 조금 애매한 성능으로 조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류로는 좀 안 쓰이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어둠의 나리타 타이신 단들이 있는지 어둠의 타이신 단들이 있는지 의외로 자주 보이는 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주년 벨페 및 진화 스킬을 받으면은 그제서야 조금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중장거리에 있는 선입 추입 후방 쪽에 있는 애들 중에서 미친놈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정이라던가 얘를 좀 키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챔미에서 좀 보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팀펑크 픽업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전체적으로 좀 인자자게 쓰면은 오히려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픽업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서포트 가챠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SR 지능 토카이테이오와 SSR 근성 트윈터보입니다. 자, 먼저 SSR 지능 토카이테이오 호선의 프로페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키타산 블랙이 주던 거다. 그럼 키타산이랑 같이 쓰면은 최대 4레벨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편성 서포트 인형 게이지가 높을수록 트레이닝 효율이 up이 됩니다. 고유 보너스가 최대 20%까지. 그래가지고 같이 있는 애들이 인형 게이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육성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굉장히 효율이 좋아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행 쪽 힌트들이 맛있어요. 자체적인 이벤트를 통해서도 선행 코너, 선행 직선을 받을 수 있고, 뒤처지기 방지라던가 코너 달인 뭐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힌트레벨 3레벨로 받는다. 그리고 지능 카드이기 때문에 스피드 보너스 하나, 지능 보너스 2개를 받을 수 있고요. 나중에 나오는 지능 오구리 같은 애가 있어. 지능 오구리라는 카드가 있는데 걔는 고유 보너스가 시작할 때 가지고 있는 편성 서포트들의 인형 게이지를 5씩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상성이 좋아요. 게다가 무료 연차로 인해서 천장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 덜어지는 거는 괜찮은데, 좀 이제 많은 분들을 낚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나는 지능 테이오 안 뽑을라 했는데 50년차 무료 하다가 테이오가 떠버렸어. 이건 질러야 돼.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을 낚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러한 토카이 테이오 지능 카드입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은 얘는 카드 자체 성능은 무난하고 되게 좋아요. 다만 6개월 후에 나오는 카드가 너무나도 미친 카드라서 당장 돈이 되는 사람이 아니면, 그냥 당장 돈이 썩어 넘치는 사람이 아니면은 이거는 패스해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본인이 파인모션이라든가 CB를 가지고 있다면, 파인모션 CB를 가지고 있다면은 그걸로 대체하고 2주년에 나오는 바로 그 카드, 메지로 라모는 지능 카드를 뽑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은 근성 트윈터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력 1000%라고 하는 도주용 스킬이 있어요. 요걸 획득 가능합니다. 중반에 속도를 엄청 올립니다. 근데 대신에 지구력을 감소시켜요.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앞장서기 빠른 걸음같이 도주 관련 스킬을 획득할 수 있고, 이 카드랑 우정 훈련을 할 때마다 우정 보너스가 추가되는데 최대 43%로 됩니다. 얘랑 많이 많이 이제 무지개 훈련을 할수록 얻는 스탯이 좋아진다는 소리예요. 자, 근성 카드인데 스피드 보너스 2개, 파워 보너스 하나, 스킬 포인트 보너스 하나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좋아요. 받을 수 있는 보너스는 굉장히 높다. 다섯 번째, 이벤트 선택지로다가 강제로 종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출력 1000% 안 받을래, 그냥 여기서 끝내버릴래 하고 그냥 바로 끊어버리고 다른 서포트 이벤트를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카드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랜드 라이브 시즌에서는 근성 카드를 쓰기가 힘들어요. 한 장 정도가 최대의 가능성이 높아요. 예전처럼 뉴트랙처럼 두 장, 세 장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아쉽게도 근성 카드가 조금 더 이제 빛을 보려면은 좀 더 지나야 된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픽업 평가, 육성만은 솔직히 좀 애매해요. 그냥 뽑고 싶은 사람들은 뽑으십시오. 인자작으로 쓸 수는 있어요. 애정이 있다면 뽑으시길 바랍니다. 서포트 쪽은 이제 지능 테이오가 괜찮은 편이긴 한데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파인이랑 CB가 있으면은 뭐 넘겨도 무난합니다. 오히려 넘기면은 돈을 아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픽업은 요 정도로 마무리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12월 18일 픽업, 스팀펑크 픽업이 진행되는데 사실 아마도 여기에 들어가기 힘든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왜냐, 이거 이전이 1.5주년 픽업이고 현재 진행 중일 수 있는 그런 픽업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제 좀 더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믿습니다. 예, 요거까지는 뽑기에는 조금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고, 이제 12월 18일 픽업이 스팀펑크니까 앞으로 좀 더 이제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그거 관련 좀 이제 이번 그랜드 라이브에서는 어떠한 픽업들을 뽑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니까, 혹은 이미 올라왔던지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띠!